어, 아주 대히트를 친 스프링 댄스입니다, 여러분. 향기나는 호접란이 종류가 여러 개 있긴 해요. 많진 않아요. 호접란 중에 향기 나는 거는. 어, 근데 얘가 유난히 꽃도 화려하고 많고 많이 달렸죠, 꽃이. 그리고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아주 향이 고급지고 은은해요. 굉장히. 향이 강하진 않지만, 그리고 나더풍란보다는 강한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나더풍란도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제가. 근데 그거보다는 더 향이 더 강해요, 이게. 이렇게 맡아보면 향이 음, 은은하면서 약간 진달래 향하고, 약간 진달래도 향이 안 나지만 그거 그래도 진달래 가지고 있는 그 향이 약간 있죠. 그거보다는 약간 진한 그 약간 은은한 고급진 향이 나요. 그래서 얘가 인기가 그렇게 많, 많았지 않나. 제가 여러분 향기, 향기난이 얘 말고도 있어요. 호접란 향기난이 드물어요. 그래가지고 주문이 많이 들어오죠. 이거 보시면 이전에 꽃대 올리기 제가 보여드렸던 거, 요게 지금 사라골드 향기난이에요. 얘가 이제 꽃이 피면 어떤, 어떤 색인지 궁금한데요, 매우. 제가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서 꽃대 이제 다 올라와갖고 꽃 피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 요것도 향기난, 요즘에 향기난이라고 써있죠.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 요거 이제 꽃 피면은 굉장히 기대되는데 어떤 꽃이 필지. 요거 스프링 댄스가 아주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네, 물건이 없어서 뭐 예약, 예약으로 막 돌리고 했다더라고요. 그, 그 정도로 인기가 많대요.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볼게요, 여러분. 요 아이를 제가 데려오고, 아, 시간이 도통 안 나는 거예요, 제가. 아, 제가 바베큐집 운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는 뭐 훌랄라 햄수 바베큐, 그걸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 홀에 손님이 없다 보니까 배달이, 배달을 하다, 하다 보니까 배달이 많아가지고, 어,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뭐 배달은 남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몸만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얘를 진짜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 못 해주고, 어, 사다가 놓고 보름 정도 됐어요. 요거 제가 맨날 쓰는 방법이죠. 요렇게 요렇게 항상 깔망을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요렇게 해줘야지 배수가 잘 돼요. 바짝 납작하게 까는 거하고 다릅니다, 방식이. 예, 제, 저만 쓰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다른 분들도 이거 안 쓰시죠? 요렇게, 요렇게. 아, 특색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난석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난석은 뭐 씻어가지고 건조시켜 놓은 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해가지고 어, 분갈이법 여러분들 제 분갈이법 보신 분들은 뭐 지금 다 잘 하고 계실 테고, 뭐 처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설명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 그저께 나가는 화훼단지 그 농장 사장님이 가격을 잘해주셨죠, 저 때문에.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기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거기서 이벤트도 나중에 만구독 되면 어, 이벤트도 거기서 할 생각이에요, 여러분. 거기 있는 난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만 구독 되면은 거기서 나눔 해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이, 저 이벤트로 무료, 무료로 여러분들을 해드릴게요. 추첨 통해 가지고. 추첨해야죠, 추첨. 생방 걸어가지고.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할 생각이고, 여기 지금 수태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그린색이 있어요. 그린색은 다 걷어내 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아, 수태가 이제 얘가 오래 여기서 머물고 있어서 이제 이끼가 이제 파란색으로 생긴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파랗게 생기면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잘 감안해서 여러분들도, 어, 파란 이끼 있는 부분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숨구멍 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수태를 다 숨구멍을 열어준 다음에, 아, 다 빼갖고 조금만 붙여가지고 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러분 수태, 아, 요게 지금 제거를 다 한 상태잖아요. 이렇게 제거를 이제 숨구멍을 만들어 준 거예요. 딱 붙어 있는 수태를 이렇게 해서 다 숨구멍을 만들어 주고, 어, 이거를 이제 여기가 뿌리가 많이 썩어, 만약에 호접란이 여기가 만약에 뿌리가 많이 썩은 게 있으면 얘를 말려갖고 좀 말리는 게 좋아요.
이게 여기를 몇 시간, 여름 같은 경우는 금방 마르니까 여기를 빼짝 마른 상태에서 어, 심어도 되거든요. 그러면 좋아요. 근데 이제 저는 지금 뿌리가 다 좋으니까 바로 심는 거예요, 여러분. 뿌리가 만약에 했는데 굉장히 안 좋은 분들은 어, 그거를 심을 때 통풍이 잘 되게 심든가, 아니면 저기 하루 정도 이렇게 밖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냅뒀다가 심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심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뿌리가 상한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심도록 할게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수태를 조금만 했죠. 제가 많이 안 하고 밑에 많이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음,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하는 거잖아요. 딱 중앙에 균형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딱 중심이 잡히니까요. 난석을 어, 테두리랑 어, 사이사이에다가 뿌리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뿌리, 뿌리 사이사이 통풍 잘 되게. 그러면 통풍이 잘 되거든요. 뿌리가 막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색 막 틈이 난 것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 조그만 거를 넣어주시면 통풍 역할을 해서 아주 좋아요. 그렇게 하고 심으시면 돼. 이렇게 해서 심으셔요. 이렇게. 진짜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 아, 보름 되도록 못 해줘가지고 미안하네. 이제 지고 오늘이래 해줬으니 뭐 다행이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다가 여러분 다 심어줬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지금 난석 다 맞은 거 한번 보세요. 뿌리 사이사이 났잖아요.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을 꼈어요, 제가. 요렇게 요렇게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공기가 잘 통해서 아주 조-, 좋아요. 잘 살아요, 얘네가. 그거를 잘 제가 한 거 잘 보시고 하시면 돼.
아, 공기가 통하게 심는 거예요. 그리고 수태를 위에다가 얹는데 많이 얹으시면 안 돼. 살짝만, 살짝만 얹어주세요. 뿌리가 보일랑 말랑. 그러니까 완전히 뿌리가 약간 보이게끔 얹는 거예요. 숨, 숨을 쉬게끔, 화분이 얘네가 숨 쉬게끔. 그러니까 수태를 얹어도 이 뿌리가 사이사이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수태를 얹어주세요, 여러분. 수태를 많이 해주시면 안 돼, 절대. 이렇게. 그러면 통풍이 잘 되겠죠. 뿌리가, 뿌리가 보이고 안 보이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해주시면 돼요. 다, 다 심어진 거예요. 이쁘게. 아, 향기 호접란 스프링 댄스 아주 잘 심어졌죠. 이게 지금 여러분 향기 호접란이에요. 향기 호접란. 아주 향이 고급진 아이 다 분갈이 했습니다. 이제 물 주고 마무리 해야죠. 아까 순태 건진 데다가 물을 줘야 되는데, 아, 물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수태가 이렇게, 이렇게 난장판이 돼서 이 사태가 벌어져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 물을 버릴 필요는 없어요, 굳이. 뭐 병충해가, 얘가 지금 호접란을 분갈이했을 때 병충해가 없었잖아요. 뿌리도 멀쩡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굳이 이 물을 수태 담가갖고 지금 이렇게 지저분해졌잖아요. 그렇다고 이 물을 뭐 굳이 갈아갖고 물을 줄 필요는 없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육안상으로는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죠 여러분? 다 갈았죠 여러분. 몇 방울 제가 넣어라 했어요. 다섯 방울. 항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울. 여섯 방울도 괜찮습니다. 이 양동이가 크니까 이 정도만 넣어서 물 주고 마무리 해야죠. 이제 이렇게 푹 담가서 저면, 저면관수, 이렇게 저면관수로 해서 해가지고, 아유, 이렇게.
도현이한테 물어볼까? 언제가 바쁜지, 오늘이 바쁜지 내일이 바쁜지. 가서 호접란도 갖고 와야 되는데.
그래, 그래갖고 오늘, 아유, 열 개만 팔아도 하루 동안, 아, 이십 개 팔아야 되나?
이십 개 팔아야 돼.
이십 개는 나는.
아직 뭐, 날짜가 많이 남아서.
응. 사람 좀.
다 심었습니다. 다 물까지 다 줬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인사드릴게요.